평소에 제가 정말 좋아하던 작가가 성수동에서 전시를 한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전시 제목은 Come Home 이고요. 이곳은 서플라이 서울이라는 전시 공간입니다. 김수진 작가라는 분인데 이름이 조금 흔해서 웹에서 작가나 작품 정보 찾는 게 은근히 어렵습니다. We are not here 라고 하면서 집에 없는 척 하는데 엄청 많은 사람들이 집 바깥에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꽃도 있고 저승사자도 있고, 그리고 한때 이 작가님이 도예 쪽에 관심이 좀 있으셨던 것 같은데 음, 굉장히 흥미로운 작품들을 많이 만드셨더라고요. 손에서 쉬고 있는 듯한 머리도 있고요. 촛대인데 초를 꽂으면 <laughs> 어떤 모양일지 아시겠죠? 다양한 대상들에게 홈이란 어떤 걸까를 보여주는 포스터도 많이 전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돌려보면은 이렇게 작은 드로잉들이 전시되어 있는 파트도 있었어요. 엄청 밑에 있는 작품들이 많아요. 몇 작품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예쁜 것을 봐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라고 했을까? 이렇게 꽃으로 <laughs> 눈을 가리고 있죠. 슬퍼하지 말고 제발 집에 좀 가래요. <laughs> 웃프다. 이건 사람들이 막 모여 있어요. 근데 뭘 위해서? <laughs> 왜 모였을까? 그만 말하려면서 입을 물어버렸어요. <laughs> 뭔가를 먹고 있는 듯한 돼지가 나 일하고 있어 라고 말하니까 밑에 있는 사람이 엄청 부러워하고 있어요. 두 사람이 어딘가에 서 있어요. 근데 슬픔의 파도가 밀려오고 있어요. 고양인데 강아지 신발을 신고 있고요. 여러 가지 얼굴들이 차곡차곡 쌓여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에 대해 설명하려면 음, 좀 복잡하겠는데요. 엄청 무거워 보이는 가방을 메고 있는데 메이크업 파우치였어요. <laughs> 에어컨에서 바람이 쌩쌩 틀어져 나오고 있는데 그걸 북극곰이 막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미래에게 넌 언제나 말했지, 난 특별할 거라고. 그런데 미래가 왔나 봐요. 아니라는 걸 깨달았나 봐요. 머리가 너무 커서 가누지를 못하고 있어요. 몽상가. <laughs> 아, 고양이다. 헤드폰을 나눠 쓰고 있는 사람과 고양이.
나의 게으름, 나의 두려움, 나의 컴플렉스, 그리고 그냥 나. 열두 시에 일어나고 있어. 그치, 그러면 좋은 아침이죠. <laughs> 부럽다. 여기는 숨바꼭질 컨셉의 작품들인데 거울이라는 장치를 재밌게 활용을 했어요. 아이 컨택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뒤를 보면 전혀 쳐다보고 있지 않죠. 구두 밑에 숨어버린 사람인데 잘 들여다보면 고양이? 강아지랑 같이 있어요. 고양인가? 강아지인가? 전체적인 전시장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스티커랑 뭐 포스터, 동전 지갑, 책, 장갑 등 다양한 굿즈들이 마련되어 있었고 귀여운 포스터를 사고 작가님한테 사인도 받았어요. 안녕.